저희가 뭐 좀 기쁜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경품 어제 아내랑 둘이 또 장 보고 둘이 막 포장했는데, 네, 그런 식으로 가졌는데 경품 잔치를 10가지 선물을 준비했는데 좋으시죠? 그래요. 또 선물 안 좋아하는 사람들처럼 그러고 있어요. 네, 아시다 이해하시죠? 네, 제가 좀 추첨자만 제가 좀 골고루 뽑을게요. 추첨자만 골고루 할 테니까 여러분 주보 다 받으셨으니까 자기 번호 나올 수 있도록 좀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저희 가정에서 대표를 한 명이 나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이진호 목사님, 네, 가정에서, 네, 가정 우리 집에서 이씨 가정에서 한 명 대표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희 매형 둘째 매형을 좀 모셔보려고 하는데 우리 둘째 매형 나오셔가지고 네, 저희 작은 누나의 남편이에요. 사랑해서는 안 될 여자를 사랑한 사람인데 <laughs> 매형이 늘 물어봐요. 진호야 행복하냐? 아니요. 형은요? <laughs> 나 맨날 그러세요. 아무튼 자, 우리 매형이 둘째 매형이 좀 대표로 뽑아주시고, 네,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신라면 걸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라면입니다. 신라면 한 박스입니다. 네, 한 박스입니다, 여러분. 네, 두구두구 좀 해주세요. 두구두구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네, 15번, 15번. 아, 이거 저희 괜찮아요? 여러분 한번 이거 제가 목사가 돼가지고 거짓말을 안 해요. 그래도 다 이해하시죠, 여러분. 네, 우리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누구야, 진서야? 쌀. 네. 아, 상품 두고 가셔도 돼요, 여러분들 말하지만. 네. 네, 다 아시죠? 뭐 다 개척교회잖아요. 여러분 개척교회예요. 잊지 마세요. 네.
1번.
넘버원. 오! 네. 네. 아. 여러분, 우리 교인이 될 사람이에요, 여러분. 네, 두구두구 좀, 두구두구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두구두구 좀. 네. 네.
27번입니다.
27, 27, 27. 없어요? 없어요. 엄마. 엄마. 왜? 아, 받을 거야? 아, 분위기상 받으면 안 될 것 같지. 아, 받아도 돼, 분위기상. 아, 빨리 하라고? 한 번 더 뽑아요, 한 번 더 뽑아요. 되게 이상해질 뻔했어, 받았으면. 이상해질 뻔했어요.
아, 준식이 잠깐 나와. 준식이. 준 전도사님이에요. 홍준식 전도사님. 전도사님 나오셔서 뽑아주세요. 어휴, 수염 많이 길렀네요. 네.
35번입니다.
이제, 시연아, 시연아. 아, 시연아. 시연이 젊어서 좋아요, 여러분. 젊어서 좋아요. 네. 네, 여러분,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심하렵다고, 일에 심하렵대요, 지금. 네, 일에 심하렵대요. 네. 네. 시 좀 하시고요. 네. 시원하게 변기 흘리지 말고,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경품잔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